갈수록 똑똑해지는 스마트폰에는 보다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는 카메라가 장착돼 있습니다. 쏟아져 나오는 사진 관련 앱들은 선택의 폭을 넓히고 있지만 그만큼 선택을 곤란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전문 사진 기자들은 어떤 앱을 추천할까?
그 빈티지 카메라라는 게 있어요. 그 공짜로 받는 무료 앱인데 일단 조작이 무지하게 편해요. 그리고 그 보통 리터치라고 말을 하는데 그 앱 속에 그 사진 리터치할 수 있는 기능들이 뭐 많진 않지만은 그 기능을 너무나 쉽게 쓸 수가 있어요.
김상진 기자는 손쉽고 간편한 메뉴와 사용법, 그리고 간단하게 적용되는 사진 형태와 필터 등을 장점으로 꼽습니다. 사진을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일반 스마트폰 카메라 사진과 앱을 통해 필터를 적용한 사진입니다. 색감이 주는 의미가 눈에 보입니다. 그러나 전문 사진과는 구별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분분합니다.
아직까지는 아직 실험적인 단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전문적인 차원으로 들어가자면 아직까지는 아, 스마트폰으로 찍는 사진들이 어, 제대로 된 용도에는 좀 부적합한 면이 있지 않은가, 저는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의견은 최근 불거지고 있는 스마트폰 사진의 범람, 그리고 이에 따른 전문이라는 경계의 모호함과 맞물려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자신의 스마트폰에 담, 그 들어 장착되어 있는 카메라 기능을 가지고 충분히 다 실현해낼 수 있을 거라고, 재현해냈을 거라고 이, 그 기대를 하시는데 그거는 상당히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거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다 이것저것 써보시고 집에 뭐 가족들도 이걸 이것도 찍어보고 저것도 찍어보고 하신 다음에 이게 내 스스로 결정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러한 조언들과 논쟁 속에서 스마트폰의 카메라는 앞으로도 소비자들의 선택을 좌우하는 중요한 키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스마트터치 LA eighteen 홍재식입니다.